존경하는 김정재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성장현 구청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이촌 일동, 이촌 이동 한강로동 지역구 고진숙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치매는 이제 국가가 관리하는 국가정책사업이 되었으며 우리 구에서도 치매 관련 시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본 의원은 거액의 예산이 들어가는 치매 안심마을 사업을 주민들과 함께 생각을 공유하여 주민들이 원하고 주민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로 만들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또한 제이백사십육 회 용산구의회 임시회 행정위원회 심사안건인 의안번호 제이천삼 호 이천십구 년도 서울특별시 용산구 공유재산관리계획 수시분안과 제이천사 호 이천십구 년도 서울특별시 용산구 공유재산관리기금 운용계획 변경안과의 심사에 참여하지 못하였으므로 본 오 분 자유 발언으로 본인의 의사를 표명하고자 합니다. 본건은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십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칠 조 서울특별시 용산구 국유재산 및 물품관리조례 제십 조 제일 항에 따라 재산의 취득과 처분에 관해 의회의 의결을 얻고자 제출한 건입니다. 기존의 국유지인 구 양주 휴양소 부지에 늘어나는 용산구의 치매 어르신을 위한 시설을 건립하기 위한 백이십 명 정원의 마을형 치매 전담 노인 요양시설 건립을 위해 필요한 인접 토지를 매입하고 설계를 하기 위해 공유재산 관리기금을 활용하고자 지출계획에서 시설비를 십칠억 증액 편성 요-, 변경 요구하는 내용입니다. 이 사업은 많은 예산이 필요한 만큼 사업 추진에 앞서 전문가들의 의견과 치매 환자를 둔 가족, 그리고 용산구민들의 의견 수렴 및 재원 확보 방안 등에 대한 면밀한 사전 검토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고압선이 지나가는 바로 아래 시설이 지어져 입소에 차질이 빚어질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치매마을 운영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뚜렷하게 설명들은 바는 없습니다. 용산구가 만드는 치매마을은 용산 구민만을 위한 시설이 되어야 합니다. 용산구가 벤치마킹한 네덜란드의 호그벡 마을은 정부의 전액 지원하에 운영되는 마을입니다. 구가 서울시에 제출한 투자심사 요청서에 의하면 현재 용산구의 노인 요양시설 수용 인원은 사립시설 포함 이백십사 명에 불과하며 대기자 수는 천여 명에 이르러 치매관리 인프라 확충이 시급한 실정이라고 합니다. 사업비는 백구십이억 사천이백만 원을 책정하고 있는데 이는 용산구 의회에 제출한 백칠십오억을 훨씬 넘는 금액입니다.
재원 구성에서 이미 공사비 명목으로 국시비를 각 이십삼억 사천오백만 원씩 총 사십육억 구천만 원을 받았으며 나머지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사십오억 오천이백만 원은 구비로 충당하겠다고 합니다. 타당성 용역 보고서의 전문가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격리 위주의 요양원을 탈피하려고 하지만 결국 양주라는 지역에 지음으로써 지리적 접근성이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요양보호사가 머무는 기숙사도 필요하며 직원 인력 수급이 어렵다는 등 이에 대한 대책을 묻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용산구민은 이번 치매마을 건립에 대해 치매 환자가 생기면 구민 누구나 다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용산구가 발주 용역한 보고서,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자료와 서울시에 제출한 서울특별시 투자심사 요청서에는 요양시설은 지역 제한이 법적으로 불가하며 전국 누구나 입소 가능한 시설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요양시설이 지역 제한이 법적으로 불가하고 전국 누구나 입소 가능한 시설이라면 서울 시민들과 양주 시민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용산구민의 혈세로 짓는다는 것인데 맞습니까? 최근 현장 확인 결과 양주시 기산에는 반대 플랜카드가 구휴양소 부지 입구뿐만 아니라 인근 대로변까지 걸려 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용산구청으로 치매마을 건립 반대 시위라도 하러 오겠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양주시의 건축 허가와 준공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양주시가 용산구에 조건부로 허가를 내주려는 등의 움직임은 없었습니까?
고진숙 의원님, 그 오 분만 시간이 지났습니다. 시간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시민 모두에게 개방되는 치매마을이라면 그 많고 많은 서울시민 중에서 용산구민이 얼마나 그곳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서울시민과 양주 주민이 입주할 시설이 아니라 용산구민만을 위한 치매마을 계획을 가져오십시오. 어떤 경우라도 용산구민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제, 제도적으로 보장해 주십시오. 본 의원은 현재 국시 구비 중 용산구민이 부담하는 비율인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비율로 용산구민이 입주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보장돼야 한다고 봅니다. 이에 대한 구청 측의 성의 있는 답변을 요구하며 본 안건의 통과로서 용산구민만을 위한 치매마을이 될 수 있도록 반드시 보장되어야 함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